아몰랑 그냥 때려버려? 아몰랑 그냥 죽여버려? <laughs> 예, 지극히 평범하며 정상적인 샤코이죠. 포베입니다. 자, 프리시즌 패치가 되었는데 가장 먼저 해볼 것은 무엇이냐? 얼건이 바뀌었어요. 주문검 효과로 바뀌었습니다. 얼건을 가지고 빌드를 짜왔는데 몰락검이랑 잘 맞지 않습니까? 그래서 불고기 샤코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정글로 갈 거기 때문에 칼라비로 들었고요. 가보도록 합시다. 갑시다! 이 뭐 포켓몬스터예요? <laughs> 파이리, 꼬부기, 이상해씨인가? 파이리로 갑시다. 왜 Q스킬을 추천을 해주는 걸까요? AI가 이상하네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 이렇게 방향으로 표시를 해주네요. 그리고 탭키를 누르면 이렇게 순서를 보여줍니다. 정글 가이드 느낌인데 저희 같은 이 닳고 다른 이 고인물들은 저런 거 필요 없지 않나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좀 해봤는데 jungling 속도가 굉장히 느려졌어요. 아, 핑 소리 좀 안 나게 해라. 아무튼 그래서 핑도 막 엄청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복잡해 뒤지겠는데 일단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불사르기가 진짜 없어져가지고 정글 도는데 좀 차질이 많이 생겼어요. 그리고 정글 몹도 체력이 증가했는지 좀 돌기가 빡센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뭐 한 가지 좋아진 점은 작골이 먹기 편해졌다. 그거 하나는 되게 긍정적인 요소입니다. 아, 그리고 강타 박는 거에 체력 회복이 없어졌음. 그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벽 못 넘었다. 아이고, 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바위게가 이제는 3분 30초에 나옵니다. 15초 늘어났어요. 한번 갑니다. 마마 봅시다. 일단 이거 잡아주고 오세요.
이보시오, 이보시오.
어딜 <laughs> 어딜. <laughs> 안 되지, 안 돼.
샤코 잘해 크는 시기.
정글 차이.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정글 속도가 진짜 느려졌거든요. 전이랑 비교했을 때 체감이 많이 든단 말이죠. 그래서 오히려 그냥 단검선마하고 갱 위주로 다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펫이 광역딜을 해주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광역딜을 해주거든. 얼추 먹을만 한 것 같기도. 맛만 볼까요? 잘 가고. 아! 1대 못 잡았다. 아우 맛있고. 나이스. 아, 매혹.
왜 나만 계속 다 그냥.
씹었다. 와! 뭐야, 오케이 씹었어! <laughs> 오케이 씹었어, 이거! 뭐야, 쿨 타임도 날아간 것 같은데? 오레일이니까 판금을 신어볼게요. 안 시킨다 하지 않았어? 와! <laughs> 같이 녹았네, 아.
또 못 살게 해주네.
들어가시고.
개새끼네 진짜.
궁만 있었으면 바로 싸웠을 텐데. 아, 이건 좀 빠져야 될 듯. 막아줄게! 몰락 빨렸다. 아, 잠깐만요. 천천히. 이놈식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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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식에! 슬로우가 생각보다 되게 쏠쏠함. 쇼진까지 나오면 진짜 좋겠다. <laughs> 존나 센데? <laughs> 개센데요, 님들? 교전 능력이 말이 안 되는데? 아, 이게 피해 감소가 있어요, 님들. 그 빙결처럼 발동되면은 피해 감소가 있어. 그래서 좀 더 단단한 느낌이 들긴 해. 아유. 어? 강타 업글됐다. 업글되니까 데미지가 1200. 어이.
오케이. <laughs> 아니, 이런 건방진 녀석이, 어? 아니, 이런 건방진 녀석이 분신한테 궁을 쓰고 있어. 이번에 쇼진이 바뀐 게 예전에는 궁극기를 쓰고 난 다음에 이제 평타를 때리면 쿨 타임이 감소했었는데 개별적으로 기본 스킬? 이거에 따로 가속이 생겼어요. 그래서 공격력이 올라가면은 쿨 타임이 감소합니다. 뒷시브도 이제 6초? 야야야야, 속았다, 얘 속았다, 얘 속았다, 얘 속았다. 이런 멍청한 녀석. <laughs> 허전할 텐데 장식 하나 박아드림.
개새끼네 진짜.
아, 잠깐, 짧은데? 아, 몰라! 아, <laughs> 씨. 아, 짧다. 아, 아까. 아, 몰랑 그냥 때려버려? 아, 몰랑 그냥 죽여버려? <laughs> 님들 이거 개 좋은데요? 아하, 소래. 상당히 맛있게 했습니다. 이 조합이 진짜 좋은 것 같아. 다른 챔피언으로 써도 그냥 성능 괜찮게 나올 것 같은데요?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끝.